안녕하세요. 운세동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팔 일 월요일 별자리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물병자리 운세 일월 이십일 이월 십팔 일. 괜스레 외롭단 생각이 팍팍 드는 날이다. 나 자신의 외로움을 나타내면 나타낼수록 어리광을 부릴수록 외로움은 더 커진다. 앞으로의 진로와 미래에 대해 막연한 두려움이 생길 수도 있는 날이겠으나 다른 사람에게 위로받으려 하기보다는 스스로 이겨내도록 노력해보자. 다른 사람에게 베풀어야 할 일이 생긴다면 이왕 하는 것 화끈하게 베풀어보자. 더 큰 보답이 돌아올 날이다. 금전적인 것보다는 노력 봉사로 마음을 베푸는 것이 유리하다. 오늘 같은 날에는 단맛이 나는 과일, 과자 같은 군것질 거리로 기분 전환해 보는 것도 좋겠다. 행운의 아이템 농구공. 물고기 자리 운세 이월 십구 일 삼월 이십 일. 곁에 누군가가 있어도 외롭고 이유 없이 답답한 날이다. 다른 사람의 조언도 별다른 도움이 되지 못한다. 먹는 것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날이 될 것 같다. 짭짤한 음식, 화끈하게 매운 음식, 느끼한 음식 취향대로 골라 먹자. 다이어트에 신경 쓰고 있는 사람도 오늘 하루는 눈 딱 감고 실컷 먹자. 끙끙 참으면 조만간 어딘가 고장날 수도 있다. 콘서트장이나 나이트클럽처럼 시끄럽고 사람이 많은 곳에서 크게 소리를 질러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행운의 아이템 목걸이. 양자리 운세 삼월 이십일 일 사월 십구 일. 시끄러운 게 싫은 날이다. 조용한 하루를 보내자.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기보다 조용히 고독을 씹기 좋은 날이다. 괜히 이 사람 저 사람과 보내는 영양가 없는 시간보다 혼자 조용히 생각하며 보내는 것이 좋겠다. 단, 현실에서 너무 동떨어지지 말고 주변 환경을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려는 자세를 취하자. 분위기 전환을 위해 맛집을 찾아가 영양 보충하는 것도 좋겠다. 행운의 아이템 인터넷. 황소자리 운세 사월 이십일 오월 이십 일. 내 마음의 나침반이 필요해. 마음의 갈피를 잡지 못하고 우왕좌왕하기 쉬운 날이다. 오늘은 지금 당장의 이익보다는 옳다고 생각하는 정의의 방향을 따르는 것이 장기적으로 결과가 좋겠다. 사소한 것에서 트러블이 생길 수 있겠으니 작은 것이라도 약속은 꼭 지키도록 하고 감정선이 오락가락하다면 약속을 미루고 혼자 여유롭게 오후를 보내는 것도 도움이 되겠다. 행운의 아이템 해물 스파게티.
쌍둥이자리 운세 오월 이십일일 유월 이십일일. 오늘은 복근에 자 새기는 데에만 열중하라. 튼튼한 몸에 비해 여린 당신의 마음이 자칫 상처받을 수도 있는 날이다. 허락 없이 날아갈지도 모를 당신의 주먹에 주의를 하라. 하지만 항상 원만한 대인관계를 유지했던 당신이라면 오늘 여기저기서 뻗은 도움의 손길에 얼굴에서 미소가 떠나질 않겠다. 도움 주는 사람을 기억해두고 다음에 꼭 보답한다면 당신의 인간관계는 더없이 튼튼할 것이다. 행운의 아이템 수첩. 게자리 운세 유월 이십이일 칠월 이십이일. 오늘 당신은 당당하게 거리낌 없이 나서라. 당신의 뒤엔 가족들이 항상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으니 두려울 게 없을 것이다. 결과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과정에 중점을 두자. 당신이 여기까지 온 것에 대한 가족들의 응원을 기억하자. 그들이 그렇게 했듯 당신 또한 그렇게 해야 할 것이다. 행운의 아이템 밀리터리 룩. 사자자리 운세 칠월 이십삼일 팔월 이십이일. 어딜 가나 선배들 비위 맞추고 후배들 챙기느라 심신이 지친다. 집에 들어가서는 좀 쉬고 싶겠지만 가족들이 당신을 가만두지 않는다. 짜증이 머릿속까지 솟구치는 당신이겠지만 티 내지는 말자. 밖에서 했던 것처럼 오늘은 집에서도 봉사하자. 보람찬 하루를 보냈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할 것이다. 행운의 아이템 자양강장제. 처녀자리 운세 팔월 이십삼일 구월 이십이일. 오늘 당신은 고삐 풀린 망아지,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이다. 스스로를 컨트롤하는데 제동장치가 말을 듣지 않으니 자칫하다간 망신살 뻗치기 딱 좋은 날이다. 순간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이성의 끈을 놓지 않는 노력이 필요하겠고 가능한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언행, 행동을 하도록 하자. 의식적으로라도 그렇게 노력하는 것이 필요한 날이다. 어제의 꿀꿀한 기분을 오늘까지 이어가는 것은 좋지 못하니 간단한 체조로라도 기분 전환하도록 하자. 행운의 아이템 노란색 티셔츠. 천칭자리 운세 구월 이십삼일 시월 이십삼일. 하루 종일 몇 번의 선택 갈림길이 생긴다. 순간의 판단에 따라 행운의 희비가 크게 엇갈릴 수 있는 날이니 감정적으로 선택하는 것은 금물이다. 따져보고 신중히 생각하되 시간을 끌지 않도록 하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날이다. 오늘 만나는 사람들은 당신에게 긍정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일 수 있으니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도록 하자.
공공장소에서 물건을 분실할 수 있겠으니 챙기자. 행운의 아이템 핸드폰. 전갈자리 운세 시월 이십사일 십일월 이십이일. 오늘은 호수와 같이 마음을 넓게 열수록 당신에게 좋은 날이다. 나 자신보다는 남을 돕는 여유를 갖자. 금전적인 도움보다 행동으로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더 좋다. 마음을 비우고 손발을 움직일수록 좋은 결과가 나온다. 애정운은 좋은 편이므로 이성에게 솔직 담백하게 자신을 백이십 퍼센트 표현하는 날로 삼자. 솔직할수록 결과는 좋다. 오늘 청색, 푸른색 계통의 옷을 입으면 이지적이고 쿨해 보인다는 얘기를 들을 것이다. 행운의 아이템 참치 샌드위치. 사수자리 운세 십일월 이십삼일, 십이월 이십일일. 누구나 그렇지만 특히나 친하지 않은 사람 혹은 처음 보는 사람과의 만남에서 유난히 소극적인 당신은 이제 그만 벗어나 보자. 적극적이고 활동적으로 변한 당신에게서 에너지가 쏟아질 것이다. 어느 모임이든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참여하도록 하자. 저 멀리 있던 행운도 당신을 향하여 달려올 것이다. 연인이 없는 당신이라면 호감 있는 이성을 만나게 될지도 모르겠다. 행운의 아이템 선글라스. 염소자리 운세 십이월 이십이일 일월 십구일. 오늘은 당신의 선택에 따라 세계가 달리 돌아감을 느낄 수 있는 날이다. 기회는 당신 손끝에 있다. 먼 곳에서 찾느라 헛고생하지 말자. 가까운 곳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새로운 계획을 추진하고 있다면, 새로운 만남을 시작하고 싶다면 망설이지 말고 과감하게 시도하자. 시작하기 좋은 날이다. 잘만 하면 눈에 보이는 성과를 확확 얻어낼 수 있겠으니 많이 움직이도록 하자. 오늘 하루는 열정적으로 뒤돌아보지 말고 달려보자. 행운의 아이템 스포츠센터.